안녕하세요. 리뷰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오늘은 예, 라면 또 어, 리뷰 시식 해보는 거는 부대찌개 라면 소스 중 배추김치 들어있고 고소한 소시지 얼큰 칼칼한 김치가 듬뿍 들어간 시원하고 담백한 국물라면 해가지고 부대찌개 라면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씨유에서 맛볼 수 있는 밥, 밥말라 어, 부대찌개 라면. 어, 밥 말아 먹기 딱 좋은 라면이라고 그래서 예, 한번 맛보려고 샀고요. 이거 씨유에서 이제 맛볼 수 있는 그런 라면인데, 기존에 이제 뭐 오뚜기, 농심 뭐 이런데 각 회사마다 이제 부대찌개 라면 나오는데 이런 것들 거의 막 다 짬뽕 해놓은 그런 맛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직접 또 맛을 봐야 되겠잖아. 그래서 지금 하나 어, 씨유에 가서 예, 출시한 지는 조금 됐지만 그래도 예, 더 늦기 전에 한번 맛보기 위해서 산 예, 밥말라 어, 부대찌개 라면. 예, 부대찌개 라면 소스 중 뭐 아까 나온 대로 예, 국산이 오십 퍼센트, 예, 김치가 소시지 미국산 십오 퍼센트, 분말 스프 중 김치 영 점 일삼 퍼센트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먹는, 아니, 그, 돼 있는 그런 헤이루 제품입니다. 이거 헤이루, 예, 편의점 전용 제품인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조리 방법 보면 면 위에 분말 스프 넣고 끓는 물에 표시선까지 부어주고 뚜껑 덮고 사 분 후 부대찌개 라면 소스 넣은 후 잘 저어드라. 잘 먹어, 뭐 라면 소스 넣은 후 잘 저어 드세요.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영양 정보 보면 나트륨이 천팔백구십 밀리그램, 구십오 퍼센트 엄청난 거죠. 예, 진짜 짜다 짜. 예, 편의점 라면들 진짜 와, 뭐 건강이고 나발이고 뭐 그런 것도 없네. 이건 탄수화물의 육십육 그램 이십 퍼센트, 당류 칠 그램 칠 퍼센트, 예, 지방이 십칠 그램 삼십일 퍼센트, 콜레스테롤 십 밀리그램 삼 퍼센트, 트랜스지방 없고 포화지방 구 그램 육십 퍼센트, 단백질 십 그램 십팔 퍼센트. 예, 총 내용량은 백삼십육 그램에 사십, 사백오십오 칼로리. 원재료들은 뭐 팜유죠. 전형적인. 예, 면은 소맥분이고 미국산, 호주산, 말레이시아산, 부대찌개 라면 소스 뭐 해가지고 예, 참맛 다대기 양념분, 소고기 추출물, 볶음 김치 양념 분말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그런 제품이고요. 예, 제조는 오뚜기에서 만들었어요. 오뚜기에서 만들었지만 엄청나게 짜다. 예. 아무래도 피비 제품식으로 해서 납품하는 거라서 그런 건지 예, 엄청나게 짭니다. 예. 그래서 웬만하면 다 맛있어요. 편의점 라면들이. 예, 안에 이렇게 뜯어보면 예, 면이나 건더기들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되어 있고, 면은 뭐 보통 우리가 먹는 면이고요. 그다음 분말 스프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이거 나중에 이거 소스, 부대찌개 라면 소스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마지막에 넣어서 이렇게 먹는 거. 예. 일단은 그러면 밥말라 부대찌개 분말 스프 넣어서 기존 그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예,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밥말라 부대찌개라면 지금 물 해가지고 사 분 정도 그거 지금 예, 끓여서 이렇게 봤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어, 그 다음에 야, 요거 밥말라 부대찌개 라면 소스 예, 활용 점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짠. 완전히 뭐 김치인데 김치. 예, 김치가 이렇게 예, 볶음김치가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아. 그죠? 볶음김치. 야. 하고 햄하고 막 이런 게 들어있네요. 짬뽕으로. 이런 식으로. 맛을 배가시키기 위해서 이게 햄이나 이런 거 부대찌개 이제, 어, 그걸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예, 부대찌개 라면 소스가 이렇게 별도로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이렇게 하니까 진짜 김치 냄새가 아주 폴폴폴폴폴 막 이렇게, 예, 나기 시작하네요. 훨씬 더. 예. 그러면서 이제 부대찌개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라면 냄새 이런 것들이 아주 풍부하게 이렇게, 음, 느껴지고요. 일단은 뭐 면이나 이런 것들은 예, 뭐 비슷해요. 일반 그 우리 라면하고 예, 다른데 일단 국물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치라면 있죠. 김치라면에서 느껴지는 아무래도 이제 김치라면, 부대찌개 라면 소스에 김치 그게 들어있어서 볶은 김치가처럼 들어있어서 그게 들어가서 그런지 아주 김치라면처럼 이렇게 푹 이렇게 그게 느껴지고요. 부대찌개 라면보다는 예, 오히려 예, 김치라면에 더 가까운 그런 라면이다. 예. 국물 맛은 개운해요. 예. 그러면서 이제 국물에 이제 김치들이 이렇게 쫙 이렇게 느껴지는, 예, 뭐 건더기는 그렇게 뭐 많이 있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예. 그럼 한번 면발, 자, 한번 면발 아주 그냥, 음. 생각했던 것보다 뭐 크게 이렇게 특징적인 뭐 그런 맛을 가지고 있는 뭐 그런 제품이라기보다는, 예, 밥 말아 먹기 위해서 그냥 먹는 그냥 일반 컵라면하고 뭐 큰 사발면이나 뭐 이런 것들하고 뭐 별반 다를 건 없다. 뭐 특별하게 맛있다 뭐 이런 거보다는 소문에 비해서는, 예, 근데 이제 여러 가지 그 부대찌개 라면에서 느낄 수 있는, 예, 그런 것들은 전부 다 다 들어가 있는 듯한 그런 맛이고요. 어, 요거 맛만 그 생각해서 먹으면은, 예, 물 여기 원래 이렇게 정해진 선대로 먹으면은 굉장히 짤 것 같아. 예, 굉장히 짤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물을 조금 더 많이 넣어서 먹으니까, 예. 얼추 맛이 덜 짠 맛처럼 이렇게 딱 느껴지는데, 뭐 제 입맛에는 부대찌개 라면, 기존에 먹던 그런 부대찌개 라면보다는, 예, 크게 뭐 부대찌개 라면처럼 느껴지는 그런 맛은 없다는 거. 그냥 김치라면에 더 가깝다 라는 맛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밥 말아 먹으라 그러니까 밥 말아 먹어야 되겠죠. 전체적으로 요 지금 편의점에서, 예, 소문 많이 난, 예, 밥말라 부대찌개 라면 그냥 이렇게 말장난해서 만든, 예, <laughs> 그런 라면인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특별하게 이렇게 만든 것보다는, 예, 여러분들도 근데 이제 해장 뭐 시원하게 이제 한국적인 사람들, 음, 아, 한국인들 입맛에 딱 맞는 그런, 어, 부대찌개 라면이다, 김치라면, 부대찌개 라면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차라리 이걸 가지고 그냥, 예, 부대찌개 끓일 때, 예, 이 스프하고 이런 거 넣고 그냥 같이 끓여 먹는 게 훨씬 더 부대찌개에 가까운, 어, 찌개를 끓여 먹을 수 있는 그런 특징적인 그런 라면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밥말아 부대찌개 라면, 예, 고소한, 어, 소고 소세지와 얼큰 칼칼한 김치가 듬뿍 들어간 시원한 담백한, 이게 집중적으로 이렇게 맛을 봐도, 예, 국물에 뭐 이렇게 특별하고 뭐 특별한 뭐 차별화된 이런 맛은 없다라는 거. 예. 뭐 굳이 요거 맛보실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예. 그냥 비슷한 거 다른 거 차라리 그냥 기존에 그냥 끓여 먹는, 물론 이제 끓여 먹는 라면하고 컵라면하고 좀 차이는 있지만, 예. 뭐 오모리 부대찌개 라면이나 뭐 이런 것들, 예. 오히려 그런 게 훨씬 더 깊은 맛은 있는 것 같고, 이거는 좀 김치라면에 좀 가까운 그런 맛이다. 부대찌개, 부대찌개 라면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예, 아쉬운 그런, 어, 맛이다. 그렇다고 뭐 맛이 전혀 없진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뭐 기회 되면 그냥 먹고, 뭐 그런 거 아니면 그냥, 예, 부대찌개 라면 사서 그냥 구매해서 맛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여기까지, 어, 오늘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따뜻한 오후 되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왜 부대찌개 라면이야? 이거 부대찌개 라면하고는 뭐 전혀 다른데. 이거 햄 들어갔다 그냥 부대찌개 라면이야?